지금은 거의 여덟 시 다 됐습니다. 오늘이 디데이 십사 남은 날이에요. 오늘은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양배추 백 그램, 그리고 고구마 백 그램, 그리고 토마토 한 개 이렇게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음, 맛있어. 그리고 사이다. 여러분, 저는 오늘 피티 수업이 있어서 피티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서 운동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오늘 피티 끝나고 태닝도 다녀오려고 해요. 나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 맛있어. 오늘은 조금 넉넉하게 챙겨왔어요. 너무 배고팠어. 삶은 양배추도 요즘 엄청 먹어요. 단호박. 음, 맛있어. 오늘 저녁은 이렇게 야채 샐러드 백오십 그램이랑 단호박 백 그램, 그리고 사과 반쪽이랑 닭가슴살 먹을 거예요. 백 그램. 근데 이거 먹고도 배고프면 양배추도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너무 많이 먹나? 근데 다 양배추도 칼로리가 진짜 낮고 야채 샐러드가 진짜 칼로리도 낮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배부르게 먹으려고 합니다. 닭가슴살 소스를 제가 허니 머스타드, 원래 옐로우 머스타드를 먹는데 다 먹어가지고 이번에 허니 머스타드를 사봤거든요.
음! 이거 맛있다. 음. 이거 먹고 저녁에 집에, 집 안에 있는 헬스장에 또 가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이거 빨간색 링 다 채울 거예요. 저 너무 많이 먹는 건가요? 근데 이렇게 먹어도 배고픈데.
왜 찍어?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너무 맛있겠다. 진심이야 이거. 어떡해.
뭐?
와, 냄새 대박. 고구마 골드야?
대박이다. 어.
아, 맛있겠다. 아씨. 솔직히 이 주면 많이 남은 거잖아. 새우만 먹을게, 새우.
짧고도 긴 시간이지, 좀.
새우. 음! 아, 진짜 참기 힘들다.
고구마는 쉽게 사면 많아.
그거 디핑 안, 안 찍어 먹어? 아니, 갈릭 디핑 찍어 먹어야지 왜 안 찍어 먹어? 안 찍어 먹으면 욕 먹어.
누구한테 욕먹어?
아, 진짜 짜증나. 이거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으아, 됐어.
아, <laughs> 진짜 왜.
나 망했어.
치킨은 다 참을 수 있는데 피자는 진짜 못 참겠어, 진짜. 근데 한 입은 먹자. 이거 찍어서. 제가 한 입 먹을게요. 한 입. 진짜 딱 한 입. <laughs> 너무 맛있어.
너 피티쌤이 보면 어떡해?
괜찮아. 너무 맛있어.
어떡하냐.
맛있으면 먹어야지 뭐. 그냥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갈게. 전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집에 있으면 계속 입 터질 것 같아서 점심만 빨리 먹고 나왔어요. 근데 지금 갤러리아를 가고 있거든요? 근데 가서 또 입 터질지도 몰라요. 솔직히 이건 먹어도 괜찮겠죠? 이건 먹어야겠어. 지금 곤약 젤리 사와서 집 오자마자 바로 굽고 있어요. 그대로. 와! 대박이야. 다 붙었어.
뜨겁네.
맛있지?
응.
음. 이거 여섯 개에 삼백 칼로리, 한 개에 오십 칼로리야.
왜 이렇게 칼로리가 높아?
그치? 음, 맛있다. 아메리카노. 아니, 오늘 노티드 도넛에 갔다 왔는데
응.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겉에서 보고만 왔어. 오 분 동안 서서 냄새만 맡고 왔어.
응.
<laughs> 너는 나 끝나면 뭐 해줄 거야? 바쁘 끝나면? 엄마는 나 룰루레몬 레깅스 사준대.
뭘 바래 나한테.
너가 나보다 돈 벌잖아.
군, 군인, 군인 동생한테.
뭐 해줄 거야?
맛있는 거 사줄게. 개떡 노제.
아, 근데 친구들이랑 먹을 거 같으니까 너는 마라탕 사줄, 사줘.
그래.
오십 점 삼. 대박.
오늘의 아침입니다. 토마토 한 개에다가 스테비아 설탕 뿌려줬고 항상 똑같이 먹는 아침. 음. 운동 갔다 왔고 바로 점심 챙겨서 왔습니다. 이렇게 사과랑 샐러드랑 단호박 백 그램이랑 닭가슴살 백 그램 그리고 나랑드 사이다까지. 사과부터. 음, 마지막 사과예요, 마지막. 어제 저녁 안 먹었다고 오늘 아침에 공복 몸무게가 오십 점 삼 킬로그램였어요. 진짜 사십구 킬로그램 빨리 볼 것 같아요. 음, 이번 단호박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야, 열 시 오십일 분인데 지금 먹어?
음,
음, 대단하다, 진짜. 하루에 두 번씩 먹어?
하루에 몇 번씩도 먹는 것 같아. 너무 배고파.
좀 전까지 되게 크리스피한 식감을 즐겼다면 지금은 굉장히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아, 여기서도 먹고 있어.
응, 치킨 뭐 하나 더 있.
아, 냄새가 다 너무 좋다. 나 진짜 배고픈데.
왜 소스?
소스를 따로
한 조각? 후회하겠지, 한 조각 먹어도? 음. 저는 치킨을 보면서 콜라비를 먹을게요. 아, 양치도 했는데. 진짜. 음, 맛있다. 난 지금 치킨을 먹고 있는 거야. 땅. 거의 이 정도면 만개한 거 아니야? 근데 먹고 싶다. 오십 점 일. 대박. 야채 샐러드 대신에 브로콜리랑 콜라비 몇 조각이랑 오이 두 개랑 파프리카 조금 자른 거, 야채를 조금 더 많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고구마 백 그램, 방울토마토 다섯 개 이렇게 아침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공복 몸무게가 오십 점 일 킬로그램였어요. 진짜 대박. 오랜만에 운동복이 아닌 평상복을 입었는데 오늘은 일이 있어서 운동을 가지 못해요, 오전에. 그래서 빨리 오전에 일을 끝내고 운동을 갈 수 있으면 가보려고 합니다. 다녀올게요. 방금 오전에 약속 갔다가 가볍게 헬스장 가서 유산소 한 사오십 분 정도 하고 복근 운동까지 하고 왔고요. 갔다 와서 먹는 점심입니다. 요즘은 콜라비를 좀 많이 먹어주고 있어요. 콜라비. 여러분, 제가 지금 밥 먹고 그 호수공원 한 바퀴 돌려고 지금 이렇게 등산복을 입었거든요. 원래 이 바지가 딱 맞게 예쁜 핏이었는데 지금 너무 커졌어요. 완전 헐렁헐렁. 근데 기분은 좋은데 집에 맞는 옷이 하나도 없어요. 다 사야 할 판. 제주도 가기 전에 옷을 진짜 엄청 많이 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간을 볼 수가 없네. 지금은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고 이제 오후에 피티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먹는 야채도 줄이고 했더니 너무 배고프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운동 가기 너무 싫은데 그래도 막상 가면 또 하긴 하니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운동 끝나고 왔고 끝나고 와서 먹는 저녁입니다. 단호박 백 그램이랑 닭가슴살 백 그램, 그리고 야채들. 이거 소스는 하인즈 머스타드, 옐로우 머스타드고요. 얘는 스리라차. 그리고 나랑드 사이다. 오늘은 아몬드 다섯 알도 먹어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아, 확대해도 깨지기만 해.